짜잔. 눈구경이요. 와. <laughs> 와. 아우, 눈이 왜 이렇게 커? 와, 눈 제대로 옵니다. 제대로. 예. 밖에 나가서 눈 구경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예. 아. 뽀드득 뽀드득. 와, 장난 아닌데요, 눈. 와. 날씨가 푹해서 그런가, 아, 바닥은 오는 대로 그래도 다 녹고 있네. 아, 온도는 낮아가지고 뭐 도로는 오는 대로 금방 녹는데요. 아, 그래도 이 함박눈 진짜 오래간만에 어, 제대로 오고 있습니다. 예. 차량들은 지금 거북이 걸음을 하고 있는데, 와, 진짜 한번 전에 며칠 전에도 한번 왔었는데 오늘도 제대로 한번 오네요, 눈. 아. 눈도 이렇게 한방눈 내린 게 세 번째입니다. 아, 하여튼 뭐 겨울다운 겨울입니다. 작년 겨울에는 뭐 눈 구경도 제대로 못했었거든요. 아이고, 아, 그래도 이런 겨울 맛보는 게 너무 좋네요. 저 밑에 또 이제 사람들 우산 쓰고 또, 어? 걸어 다니고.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게, 이 지구라고 하는 게 참 스펙타클합니다. 눈이 오고 비가 오고 막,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렇습니다. 이 몸도, 어, 평범하게, 예. 너무 그냥 거기서 거기 있는 삶을 살았었는데 좀 스펙타클하게, 예. 그렇게 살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예, 그렇습니다.